무료 후원 등록하고 쿠폰 챙겨가세요. 마정석 이천 개랑 또 앞으로 나오는 쿠폰들까지도 있습니다. 고정 댓글 확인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지조입니다. 이번에 신캐 로라가 나왔죠. 로라 워커 빛속성 서포터로 나왔는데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걸러도 됩니다. 공격력 기반의 서포터로 나온 거고 코어는 요렇게 끼우는 게 정배고요. 사실 남는 거 끼워주시면 돼요. 서포터라서 금패 끼워주면 됩니다. 얘가 보호막을 치기 때문에 특히나 효율이 좋습니다. 금패로 빛속성의 서포터인데 기존에 쓰던 민병구 쓰면 됩니다. 시미자카리 쓰면 돼요. 네, 그래서 굳이 뽑을 필요 없고요. 특히나 얘를 뽑아봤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토마스가 이 어디 나갈 데가 없어요. 네, 요즘은 잘 안 쓰거든요. 취약하다 이거죠. 그러면 이번에 나온 발타이를 공략해서 빛속성으로 공략해야 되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화속으로 일단 헌터 모드는 공략할 수 있고요. 그죠? 빛속성의 서포터로 성진우 모드에서 얘를 쓰는 이유가 있어요. 대신에 어려움 도전 기준이고 삼백삼십만 투력이 돼야 됩니다. 그 밑으로는 더 필요 없는 거고, 이 서포터 스킬 때문에 쓰는 건데 주피 좋아요. 근데 요거 해로운 효과 제거 때문에 쓰는 거거든요. 그러면 투력 어차피 오 돌 하면은 안 나와요. 십 돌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가 옛날에 초반에 했던 분들은 알리시아 가지고 있으면 성진우 모드에서 이 친구를 쓰게 되면 요 해로운 효과 제거가 있습니다. 근데 이걸로 공략하면은 깨집니다. 저 뒤에는 제가 발타이를 공략한 것도 올려드릴게요. 대처가 불가능한 게 아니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면은 토마스, 딜러, 고고니, 브레이커, 민병우 써도 됩니다. 어디 취업할 데가 없어요, 사실 얘가. 방간 메타 어, 때 쓰는 방간 십 퍼센트 있고, 어, 서, 아, 여기 지금 헌터 모드에서도 또 해로운 효과 제거가 있네요. 그죠? 네네, 여기 있네요. 그죠? 태그인 시, 어, 큐티시 팀 전체 해로운 제거 요거 있으니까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죠? 페른이 없으면 좀 꼬을 수 있는데 이게 어려움 도전하는 분들은 투력이 삼백삼십만이라 그랬잖아요. 예, 그때까지 사실은 이제 페를 못 뽑으면 다음 불딜러의 해로운 효과 제거가 나와줘야 정배긴 해요. 그죠? 그래서 그때 투력 아직 안 될 거니까 그 지금 급한 게 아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만약에 뽑고 싶으신 분들은 스킬을 쓰는 게 보니까 Q 코어 E 하고 궁이네요. 한번 제가 이건 직접 써볼게요. 지금 가갖고 공방이 많이 올라갑니다. 예. 보호막도 있고 명속성 피증 있고 고점은 아마 지금 얘들보다 더 딜은 세게 잘 나올 겁니다. 공방이면은 공방 중첩 뭐 별다른 건 없네요.
방간 이십 퍼센트까지 최대 올라가네요. 자, 여러분들 딜러, 브레이커, 서포트, 그리고 한 개 더 뭐 성능 주입인가? 뭐, 뭐 이상한 것도 하나 나온다 하잖아요. 맞죠? 이렇게 된 상황에서 지금 다 뽑아갈락 하면은 가래 삼십만 원씩 한 캐릭당 들어간단 말이죠. 서포터한테 그렇게 투자할 수가 없습니다. 무소과금 입장에서. 어, 저는 요거는 걸러도 된다고 생각해요. 저도 요번에는 오돌만 할 겁니다. 나중에 뭔가 폼 나오면은 자세히 좀 더 해드릴게요. 요거는 이제 전문은 명속성 팀 전체에 버프긴 한데 금패 끼고 한다. 끝. 아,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 거미가 이제 체력 회복을 하잖아. 비차에 썼던 그때가 기억난다. 브레이크 깨고 차징기 써도 궁이 안 찬다고? 궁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지? 여기서 끝날 것 같긴 한데. <laughs> 궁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도 안 쓰고 궁 써볼게. 궁! 어, 요런 느낌.
아플 겁니다.
보호막 쳤죠? 예. 궁 쓰니까 보호막 치는 거네. 어. 이거를 또 비속성 때문에 깨야 되기 위해서 쓴다. 그런 건 말도 안 되죠. 예. 필요 없, 없어도 됩니다. 충분히. 자, 브레이크 깨고 다시 이 친구 한번 꾹 누르면서 큐티. 자, 오케이. 체력 찬 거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가보자. 가보자. 어씨, 어, 누가 어떻게 놨노 저거. <laughs> 자, 좀 더 많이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좋네요. 오히려 좋아요. 자, 여기서 Q, 코어, Q, 코어, 궁.
빛을 따릅니다.
이 쓰면서 바꿔주기. 토마스 궁. 이제 끝낼게요. 토마스 궁, 토마스 궁, 끝. 멋있긴 해. 예, 간지나. 이것이 바로 토마스와 이번에 나온 비석 신캐 로라였습니다. 끝.